더불어 이 강과 함께 사는 이들도 생겨났습니다. 이야, 이 재첩잡이 어부들이 굉장히 많네. 섬진강에. <laughs> 와. 예. 으짜. <laughs>
좀 커도 뭐 물만 안 들어오면 되니까.
아, 아, 예, 예. 그래서 전문가들은 그렇게 슈트를 입으시나 봐요?
예, 그래야 이게, 이게 딱 좋아지니까 허리도 좀 덜 아프고.
어. 아, 그래요?
어, 물론 뭐 슈트를 입으면 뭐 그 체온도 유지해주고.
너 유지해주고, 그렇지.
예.
근데 정선생님 여기 토백이세요?
아, 예, 여기가 토백입니다. 저는 여기서, 예.
아, 어려서부터 그러면 섬진강에 사셨겠구나. 그러면 이 재첩잡이 얼마나 되셨어요?
전 재첩 작업이 한지는 뭐 한 이십 년 정도 되는데,
이게 하루에 이렇게 잡으시면 얼마나 잡으세요?
정상적으로 이게 뭐 재첩 채취를 하면은 일 인당 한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네. 하루에?
예, 그래.
그럼 그 이십 년 전하고 지금하고 수확은 어떻게 달라요?
아, 엄청난 차이가 많이 나죠.
아, 그래요?
이십 년 전에는 자연 그대로 상태에서 지금은 뭐 제방도 쌓고 이러다 보니까.
네. 음. 아주 작은 민물조개 재첩은 사월부터 시월까지 수확이 가능합니다. 하지만 이때도 물때가 맞아야 하죠. 강물의 깊이가 허리춤 정도에 오는 썰물때가 돼야 작업이 가능합니다. 물속에 직접 들어가 도구를 이용해 재첩을 찾는 일명 손틀어업은 옛부터 전해지는 전통 어업 방식입니다. 아, 이게 이걸로 잡으시는 거예요? 이게 뭐예요?
이게 재첩 잡는 거랭이라고 하는데, 예, 예.
거랭이? 거래, 아, 재첩 거랭이.
예, 예전에 우리 뭐 위에 선조들은 쌀이대로도 만들어가 하고 대를 쪼개서, 예.
싸리대, 대나무 대. 예. <laughs> 자, 이제 섬진강으로 들어가 볼까요?
어, 던져놓고.
어, 아니, 안 내.
아, 별로 안 깊.
아하, 시원하다. <laughs>
이게 이렇게 지금 보면은 그으면은 재첩이 들어오는 게 보여.
아,
이 거랭이를 이걸 너무 이렇게 꺼도 모래가 많이 들어가고 힘이 들어 안 되고, 너무 이렇게 들어도 안 되고, 이게 딱 놓인 이 상태에서 그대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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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면은, 지금은 재첩이 날이 따시기 때문에 땅속에 깊이 들어가 있지를 안 하거든.
어, 예. 그대로. 네. 아, 아, 예.
재첩이 위에 다 있거든. 그래서 그 위에 있는 재첩만 걷어내는 겁니다. 그냥 조금만.
아, 예, 예. 한번 볼까요? 오! 아, 요렇게.
예.
이거 너무 작은 거 아니에요?
근데 이게 지금 섬진강에서 이게 육 밀리미터라 그러거든. 이 미리가.
예.
작은 걸 쓰면은 불법.
불법.
예. 섬진강에는 이게 토질이 이렇게 완전히 이렇게 모래로 이루어져 있다 보니까 이게 아무래도 이제 그 뻘에 있는 재첩보다는 좀 작은 걸 잡아내죠.
예. 아, 모래. 음.
모래가 많은 진흙바닥에서 자라는 재첩. 섬진강은 물이 맑고 수질 정화 기능이 있는 모래톱이 많은 데다 바다와 접한 지역이어서 재첩 서식지로는 딱입니다. 딱.
끄다 보면은 어느 정도 차 있는 게 감이 들어와요.
예. 예.
그때 이제
초보가 안 와. <laughs> 얼마큼 차 있는지.
이제 좀 무겁다 싶으면은 그때 이제 들어 올리면 되죠.
아. 아, 예. 아, 무겁다 싶으면. 처음 도전해본 재첩잡이. 손의 감각에 의지해 적절한 세기와 깊이로 긁어야 하는 게 쉽지만은 않습니다만.
이걸 또 요렇게, 음, 있네, 뭐.
오! 많다! 어, 나 일당 한 것 같아. <laughs> 아, 이렇게 잡는군요.
요렇게 해가지고,
아니, 아, 이 정도면 초보로서 괜찮죠?
어, 아주, 예, 성과가 좋은 편입니다.
내려와야 되겠네, 여기다. <laughs> 하동으로. 아, 항. 해본 김에.
이게 뭐 체력과의 싸움이라.
아, 그래요?
그러죠.
보통 몇 시간 작업하세요, 하루 오면?
보통 하루 나오면은 물에서 최소 뭐 여덟 시간 이상은 작업한다 봐야죠.
아. 채취량이 줄긴 했지만 여전히 하동은 재첩 고장입니다. 어, 됐다. 나 무거운데? 이제 어. 건질까요?
한번 건져볼까요?
예. 이번엔 제법 묵직합니다. 어, 야!
어이구, 완전 뭐 왕거이를 잡았네.
야, 많다! 나. <laughs> 아. 이거 섬진강 거 내가 다 건지는 거 아니야? <laughs> 그래도 섬진강 일꾼은 다를 테지요?
아, 역시.
이야, 예. 그야말로 보석 같습니다. 이야.
이게 이제 잡는 거는 아무나 다 하는데 이 가리는 게 아무나 할 수가 없어.
예.
이, 이는 좀 많이 배워야 돼.
아, 그래요?
예. 이렇게 하면은 이, 이런, 이런 찌끄라지 이런 티들은 이렇게 하면은 물, 이렇게 물 반동을 해서 물 밖으로 이렇게 흘러나가고 하면은 이 돌은 요 뒤로 오고 재첩은 앞으로 가고,
어. 예. 예. 아. 아, 네네. 아, 그렇지. 무게에 따라서.
예, 예, 이렇게.
아, 마치 그 금채취하는 거, 뭐 이런, 이런 거 논리하고.
이게, 예. 이게 근데 보는 거는 쉬운데 또 해보면 잘 안 돼요, 이게.
아. 예. 그렇겠어요. 어. 옛날에 그 쌀 이를 때 조리질하고 뭐 그, 어, 그런 만 그런 거.
예, 그러죠. 예, 그거하고 똑같은 방식이라고. 그렇죠. 이렇게.
예.
돌은 뒤에 있고, 예, 재첩은 다 앞에 있고.
아, 돌은 무거우니까 앞에 있고. 이건 다음에 와서 배울게요.
<laughs> 이거 배우려면 한, 뭐 한 십 일 이상은 해야 됩니다.
<laughs> 아, 아, 아,
어민들이 또 이 재첩을 또 보호하고 또 열심히 또 이 섬진강을 지켜서 또 우리 잡는 사람들 또 후손 만대에 물려줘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에.
네네. 그렇죠, 그렇죠. 섬진강이 더욱 따뜻하게 느껴집니다.